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오늘은 우리 영양소 중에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비타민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영양소를 5대 영양소라고 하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또 7대 영양소라고 하면 이제 식이섬유와 물이 포함되고요. 8대 영양소 하면 식물 영양소, 파이토케미칼, 경우에 따라서는 9대 영양소라고 해서 효소까지 포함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기본은 이제 5대 영양소이고요. 그 중에 이제 비타민이 가장 일찍 발견된 그런 영양소들이고, 또 우리 건강기능식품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성분으로 지금도 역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비타민은 인체 내에서 물질 대사나 여러 가지 다양한 생리작용을 도와주는 그러한 영양소들인데요. 대부분의 비타민들이 우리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거나 혹은 합성이 되더라도 적은 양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외부의 음식으로부터 꼭 섭취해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비타민에는 비타민A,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비타민C, 비타민D, 비타민E, 비타민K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에는 비타민C와 비타민 B군이 있습니다. 이 수용성 비타민은 우리 체내에 쌓이지 않고요. 과량으로 섭취해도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안전한 그런 영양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용성 비타민은 이제 비타민 C와 비타민 B군을 제외한 나머지 비타민들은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네, 우리 체내에 쌓이긴 하지만 또 쌓여서 과량으로 장기간 섭취했을 때 독성을 유발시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제공받는 지용성 비타민의 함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먼저 비타민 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C는 가장 중요한 기능은 항산화 기능입니다. 우리 몸에서 이제 발생하는 나쁜 물질이 있죠. 유해산소나 혹은 활성산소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유해산소가 우리 몸 세포를 산화시켜서 여러 가지 문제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 질병과 노화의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는 그러한 물질이 바로 유해산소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럼 건강하기 위해서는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그러니까 산화를 방어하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에 발생하는 유해산소는 종류가 다양하고요. 또 각기 다른 그런 신체 부위에서 피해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역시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가 필요하고요. 비타민 C와 함께 비타민 E라든가 베타카로틴, 코엔자임 Q10, 셀레늄과 같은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강조를 드린 바 있습니다. 또 비타민C는 결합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결합조직이라고 하면요, 우리 몸의 전체적인 뼈대를 구성한다. 뼈대라고 해서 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나 피부나 혹은 각 신체 조직, 뼈까지 포함해서 가장 중요한 그런 우리 몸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조직을 결합조직이라고 하는데, 이 결합조직은 단백질이 주요 성분입니다. 단백질. 근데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로 존재하는 단백질이 콜라겐이고, 이 콜라겐을 합성할 때 비타민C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비타민C가 부족했을 때 우리 전반적인 우리 몸의 전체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충분하게 보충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네, 철분의 흡수입니다. 우리가 철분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음식물 중에 있는 철분은 흡수가 되기 어려운 그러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비타민C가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바꾸어 주기 때문에 철분의 흡수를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비타민C가 결핍되었을 때에는 철분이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철분 결핍성 빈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에는 철분만 보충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혹시라도 비타민C가 부족했을 때에도 철분이 흡수가 안 돼서 빈혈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 밖에 비타민C는 면역 기능이나 해독 작용에도 관여를 하는 것으로 연구 결과 밝혀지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이제 비타민C가 카르니틴 합성하는 데 꼭 필요하다. 이 카르니틴은 지방을 세포 내로 전달해서 연소시키는 이런 운반체 역할을 하는 영양소가 바로 카르니틴인데요. 비타민C가 부족했을 때는 잘 생성이 안 됩니다. 그러면 지방이 세포 내로 전달되어서 연소가 잘 되지 않겠죠. 그럼 체내에 쌓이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비만을 개선하는 다이어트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타민C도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영양소다 라고 기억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혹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비타민 B군입니다. 우리가 다른 비타민들은 비타민A, 비타민 C, 뭐 비타민 E 이렇게 부르는데 비타민 B는 비타민 B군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비타민 B군에 속해 있는 비타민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8가지 비타민 B군이 있는데요. 비타민 B1, 비타민 B2, 나이아신, 판토텐산, 비타민 B6, 비오틴, 엽산, 비타민 B12, 비타민 B12죠. 이렇게 8가지가 일반적으로 비타민 B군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을 대사시키는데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탄수화물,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열량을 즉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열량 영양소라고 하죠. 단백질도 가끔은 필요할 때는 열량 영양소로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특히 이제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가 중요한데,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결국 이제 지방과 탄수화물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잖아요. 이런 그 에너지 생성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어야만 지방과 탄수화물을 없애서 우리 다이어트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지방 탄수화물이 대사가 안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이어트 하실 때 충분한 양의 비타민 B군을 섭취해 주시면 좋고요. 에너지 대사와 관계가 있는 그런 비타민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발생시켜서 에너지 활성화가 되면 우리가 활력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건강 염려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만성 피로인데요. 만성 피로를 평소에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비타민 B군을 충분하게 보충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보시는 화면은요, 이 비타민 B군이 어떻게 에너지 대사에 관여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우리 체내에는 이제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촉진시키는 그런 효소들이 있는데, 우리 체내에 있는 효소들 중에 상당 부분은 불활성 효소입니다. 그래서 보통 평소에는 활동을 하지 않는 그런 효소인데, 이 비타민 B군이 들어가면 비타민 B군과 신체 내에 있는 효소가 결합해서 활성 효소로 바뀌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반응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 B군을 조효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조효소. 이 활성 효소로 전환이 되면 인체 내에서 진행되는 그런 여러 가지 반응들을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지방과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에 비타민 B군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글리코겐은 탄수화물이고요. 중성지방, 단백질이 다음과 같은, 좀 단순화시켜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세포 내로 들어가서 이제 에너지를 발생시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 각각의 과정에서 전부 다 비타민 B군이 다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비타민 B군들이 부족하면 각각의 반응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한 반응들을 통해서 우리가 ATP라고 하는 에너지, 이게 이제 우리 체내에서 생성되는 에너지를 우리가 ATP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에너지 생성이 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생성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비타민 B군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에너지 생성이 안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 에너지의 원료가 되는 지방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그대로 쌓이게 된다는 거죠. 네, 비타민 B군은 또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지금 보여드리는 그 화면인데요. 엽산과 비타민 B6나 비타민 B12의 경우에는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아미노산 대사 과정에서 다음과 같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그런 물질이 생기는데, 이 호모시스테인은 중간 대사산물인데 이걸 빨리 없애야 되는데 왜? 왜냐하면 이 혈액의 점도를 높여서 혈액 흐름을 방해하고 혈관 벽에 상처를 입힐 수도 있고 동맥경화를 유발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이 대사산물을 없애야 되는데 이 대사산물을 없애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 B6, 엽산, 비타민 B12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비타민 B군을 충분하게 섭취하셔야만 호모시스테인의 존재로 인한 그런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엽산 같은 경우에는 세포 분열에 관여하는 그러한 비타민 B입니다. 세포 분열 언제 가장 왕성하게 일어날까요? 정자와 난자가 결합해서 수정란이 되고 세포 분열이 시작되고, 그래서 10개월 정도 후에 이제 건강한 아기가 태어나게 되겠죠. 그런데 엽산이 부족하면 세포 분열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엽산을 충분하게 섭취했을 때에는 태아가 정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부족하게 되면 조산이라든가 체중 미달, 성장 지연이 나타날 수 있고요. 더 심해져서 결핍이 되면 신경관 결손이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신경관이 제대로 생성이 안 된다는 거죠. 뇌가 없다거나 무뇌증이라고 하고요. 혹은 이제 척추가 하나로 결합돼야 되는데 두 개로 갈라진 상태에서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으면 이분 척추, 척추가 두 갈래로 나눠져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은 심각한 장애가 발생하게 되는 거고, 이렇게 태어난 아기는 바로 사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엽산을 임신 시기에는 충분하게 보충을 해 주셔야 되는데, 세포 분열이 가장 왕성하게 일어나는 시기에 엽산을 보충해 주셔야 되겠죠. 이때가 언제냐면 임신 4주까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임신을 확인할 그 시점은 보통 임신 4주 이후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엽산을 보충하실 때에는 임신을 계획하실 때부터 엽산을 보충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가임기 여성의 엽산 필요량은 400마이크로그램 하루에, 임신하셨을 때에는 600마이크로그램의 엽산을 충분하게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세포 분열에 중요한 영양소가 엽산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비타민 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잠깐 항산화 기능에 대해서, 항산화 영양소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에도 비타민 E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비타민 C와 함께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또 비타민 E는 지용성 영양소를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왜냐하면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지용성 영양소가 산화되는 것을 막는 그런 항산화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이제 혈중 지질, 혈중에 이제 지질들이 많잖아요. 뭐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것들이 우리 혈관 중을 막 떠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산화되는 것을 막아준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혈관 중에 혈액이 꽉 차 있는데 그 혈액은 대부분 수분이죠. 물이죠. 그런데 이 혈관 중에 지방들이 떠돌아다니고 있다? 이거 좀 이해가 안 가죠. 왜냐하면 지방과 물은 섞이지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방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지방이 막으로 둘러싸여 있다. 일종의 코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팅된 형태로 이동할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이런 지방들이 산화가 되면요, 이 코팅이 파괴가 돼요. 산화에 의해서 파괴가 되면 지방이 그대로 수분에 노출되는 그런 꼴이죠. 그러면 지방과 기름과 물이 섞이지 않는다는 원리에 의해서 이 지방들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전부 다 물과 섞이지 않으니까 혈관벽에 들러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혈액 중에 그런 성분들이 거기 들러붙게 되거나 아니면 혈관을 파괴시키고 그 안쪽으로 침착을 하게 되면 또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또 우리 면역 관련된 그런 물질들이 작용을 해서 혈관벽을 좁아지게 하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결국은 혈액 중에 지방이 산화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 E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E를 우리가 토코페롤이라고 부르잖아요. 토코페롤의 가장 중요한 기능성은 뭐라고 기억하십니까? 네, 혈행 개선, 혈액을 잘 흐르게 하는 그런 역할. 네, 그래서 비타민 E도 역시 그런 여러 가지 심혈관계 건강에 아주 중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혈관 중에 적혈구 막을 보호하는 기능도 하고, 그 다음에 면역 기능에도 관여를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면역세포 중에 T림프구라고 하는 그런 면역세포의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비타민 A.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고요. 비타민 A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눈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와 시각세포인 옵신과 결합을 하게 되면 로놉신이라는 그런 시각세포가 생성이 됩니다. 로놉신이라는 시각세포는요, 어두운 곳에서의 그런 시각 기능에 관여를 하는 시각세포인데요. 여러분 그 어두운 극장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불이 꺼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어렴풋이 이제 주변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네, 이걸 우리가 암소 적응이라고 하고요. 이 암소 적응에 관계가 되는 그러한 세포가 바로 로놉신이고, 네, 로놉신을 생성할 때 비타민 A가 필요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과 폐, 장 점막세포의 분화에도 꼭 필요한 것이 비타민 A고, 더 중요한 거는 비타민 A는 점액 분비 세포의 분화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점액이 잘 분비가 되지 않아요. 눈에 점액이 분비가 되지 않는다거나 폐나 장 점막에 점액이 분비되지 않는다면, 네, 이런 그 상피세포 쪽의 상피 조직에 각질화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이 점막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을, 우리 신체를 그런 감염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면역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비타민이죠. 네, 칼슘의 흡수를 도와준다는 얘기는 결국 뼈의 건강과 직결되는 그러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비타민 D가 충분해야지 뼈가 건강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타민 D 결핍 인구의 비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10명 중에 9명은 비타민 D가 부족하다라는 그런 통계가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는 우리나라 국민들이라면 꼭 보충해 주셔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영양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비타민 D는 보통 우리가 햇볕이 좋은 날 밖에 나가서 한 30분 정도 일광욕 하시면 비타민 D를 우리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환경이라는 거죠. 미세먼지나 환경오염 때문에 우리가 밖에 나가기 꺼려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네, 그리고 충분한 양의 그런 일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타민 D가 상당히 많이 결핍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사실 비타민 D는 정말 최근에 와서 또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고 있는 그러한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D와 관련된 그런 새로운 가능성들이 지금 속속 계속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이제 최근까지 진행되어 왔던 비타민 D와 관련된 그런 연구들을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아주 다양합니다. 대사증후군, 비만이나 당뇨와 관계가 있고 면역 기능에도 관여를 하고 수면 질 개선, 잠을 잘 자게 하는 그러한 역할도 할 수 있고 심혈관계 건강, 소화기계 건강, 피부 건강, 두뇌 건강, 인지 능력과도 관련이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나오고 있고요. 또 암이나 파킨슨, 알츠하이머, 또 혈압이나 당뇨, 항염증, 아토피, 갑상선 질환, 천식이나 폐질환, 호흡기계 건강, 류마티스 관절염, 신장 건강, 남성 생식력 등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러한 그런 관련성을 우리가 보면 비타민 D가 중요한 영양소로 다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비타민 D의 필요 섭취량은 하루 권장량의 2.5배 정도인 1000IU를 전문가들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IU는 International Unit, 그래서 영양소의 함량을 나타내는 국제 단위고요. 여러 영양학자들에 따라서는 하루에 3000IU까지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타민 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인자 합성에 관여합니다. 혈액 응고와 관련이 있다는 거고요. 우리가 출혈이 있을 때 빨리 피가 응고가 돼야 되잖아요. 이때 필요한 것이 비타민 K고요. 그 다음에 칼슘 결합 단백질 합성에 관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비타민이 비타민 K입니다. 그러니까 비타민, 우리가 뼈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하면 지난 시간이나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정리해 보면 뼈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은 칼슘이나 마그네슘, 인과 같은 그런 미네랄, 그리고 단백질, 또 비타민 D와 비타민 K 등이 필요하다. 비타민 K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쉽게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벽돌로 담을 싸면요, 바람이 불면 무너지잖아요. 그렇지만 벽돌에 시멘트를 바르면 단단하게 결합이 되죠. 튼튼하게. 이런 담을 쌓을 때 벽돌 사이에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그 뼈를 구성할 때 비타민 K의 역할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뼈 건강에 반드시 필요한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비타민이 바로 비타민 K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건강기능식품의 가장 기본적인 영양소 비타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타민과 함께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영양소 있죠. 미네랄. 각각의 미네랄에 대해서 그 기능성을 살펴보는 시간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